세계 사 대 채소 비트, 혈관 청소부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죠.
크죠? 예요.
찹쌀로 세 번 찌고 말리고 볶아서 비트의 독성을 제거한 귀한 비트차 만드는 과정을 영상으로 담아 보았습니다. 혈압을 낮추는 데 큰 도움을 준다고 하죠. 식이섬유가 풍부한 비트는 배변과 체중 조절에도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. 운동 전 비트차를 마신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들에 비해 십육 퍼센트 더 오래 운동할 수 있다고 하지요. 염증을 퇴치하고 내부 장기를 보호하며 혈관상의 위험 요인들을 개선에도 큰 도움을 준다고 하네요. 비트가 짙은 붉은색을 띠게 하는 강력한 피토케미컬, 암을 퇴치하는 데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. 또한 해독을 돕고 혈액과 간을 정화하는 데 도움을 주는 역할을 한다고 하네요.
찹쌀을 쪄야죠. 찹쌀을 저는 많이 넣거든요. 비트는 흙냄새가 많이 나요.
찹쌀은 비트의 독성을 제거해주며 흙냄새를 잡아주며 고소한 맛을 내기도 합니다.
모락모락 나죠. 한 세 번 정도 반복을 할 거예요.
두 번째 찌는 거군요.
네. 구수해요. 세 번째 마지막 찌는 거예요. 힘드네요. 조금 할게요. 비트 차를 꾸준히 장복을 했어요. 장복을 하니까 혈압이 정상이 되더라고요. 뭐 제품 만드는 과정을 투명하게 이렇게 오픈을 하고 제 이름을 걸고 만들었습니다.
사랑합니다.
이 정도 하면 될 것 같아요.
생수에다 비트를 넣고 있습니다. 두 개 정도? 아, 엄청 진해져요. 우와, 이 물만 거 보세요. 벌써 이렇게. 제가 시식을 해보겠습니다. 더 고소한데요? 오, 흙냄새 전혀 안 나요. 아, 비트차로 저희들은 건강을 챙깁니다. 비트는 혈행 개선과 다이어트 상당히 좋은 음식이죠. 건강에 도움을 주는 비트차 여러분께 강추합니다.